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업주와 근로자가 알아야 할 연차유급휴가 사용 촉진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근로자가 일 년 동안 연차유급휴가를 모두 사용하지 않았다면 사업주는 미사용 연차에 대해 보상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근로기준법 제육십일 조에 따르면 사업주가 연차 사용을 촉진했음에도 근로자가 사용하지 않았다면 미사용 연차는 소멸되고 보상 의무가 없어집니다. 연차유급휴가 사용 촉진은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째, 연차 소멸 육 개월 전 십 일 이내의 사업주는 근로자에게 미사용 연차 일수를 서면으로 알려주고 사용 시기를 정해 통보하도록 촉구해야 합니다. 둘째, 근로자가 십 일 이내에 사용 시기를 정하지 않으면 사업주는 연차 소멸 이 개월 전까지 임의로 사용 시기를 정해 통보해야 합니다. 근로자가 지정된 휴가일에 출근했다면 사업주는 노무수령 거부 의사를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그러나 출근을 묵인했다면 휴가 근로수당을 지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연차 사용 촉진은 반드시 서면으로 진행해야 하며 일 차 사용 촉진을 미실시했다면 이 차 사용 촉진 기간 동안 한 번에 촉구할 수 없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